왼팔에 힘을 빼야 된다. 힘을 빼야 된다는 게 정확하게 어떻게 힘을 빼고 얼만큼 빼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느낀 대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힘을 빼라는 얘기는 골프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들었을 겁니다. 근데 힘을 빼라고만 얘기를 하지 힘을 빼고 세게 치란다는 거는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힘을 빼고 세게 칠 수가 없잖아요. 세게 친다는 거는 강하게 치고 빠르게 치는 거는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힘을 빼라고 강하게 쳐라? 모순을 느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느끼는 스윙에서 왼팔은 진짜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 테이크백을 하고 백스윙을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왼팔에는 힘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채를 드는 힘도 왼팔의 힘으로 이래 드는 게 아니고 코어의 힘으로 보내는 거죠. 내 팔은 가만히 있고 샤프트가 여기 있다 생각하고 코어의 힘으로 보내는 겁니다. 코어의 힘으로 발바닥에서부터 시작을 해도 되고요. 코어부터 시작을 해도 되고, 백스윙의 시작은 제가 큰 채, 긴 클럽은 제가 발바닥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올라가요. 근데 짧은 클럽은 그냥 바로 코어에서 바로 시작. 백스윙 관련한 건 제가 다음에 설명을 한번 드리고요. 일단 왼팔에 대해서 아는 형님이랑 골프 철학에 대해서, 야, 너의 골프 철학은 뭐냐? 네가 가지고 있는 골프 스윙의 철학은 뭐냐? 라고 얘기했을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왼팔에 힘이 빠지는 거거든요. 빠져 있다는 거. 그래서 왼팔은 또 하나의 샤프트다. 이게 제 가무천왕 골프의 철학 중에 하나가 왼팔은 샤프트의 연장이다. 왼팔은 또 하나의 샤프트다. 샤프트는 자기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물론 똑같이 왼팔도 자기 혼자서는 아무것도 해서는 안 돼요. 왼팔이 스스로 뭘 한다는 것 자체가 힘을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왼팔은 샤프트처럼 아무것도 해서는 안 돼요. 이 샤프트를 움직이기 위해서 손으로 그립을 움직이듯이 왼팔은 내 몸으로 인해서 움직여지는 거예요. 원리를 얘기하면 조금 복잡한데, 왼팔의 힘은 그립을 잡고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내가 오른손을 놓으면 툭 떨어지는 거예요. 이 힘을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전혀 힘이 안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힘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힘을 뺄 필요가 없는 거예요. 힘을 빼는 게 아니고 힘을 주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빠져있는 힘을 잘 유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몸통을 안 쓰면 손은 이렇게 떨어지는데 몸통을 쓰면 몸통으로 이렇게 보내는 역할을 하죠. 지금 저는 팔 아무것도 안 움직여요. 몸통으로 아무것도 안 움직인 상태에서, 그래서 오른팔이 중요한데 오른팔이 헐렁헐렁거리는 왼팔을 잘 유지를 해주고 왼팔이 뻗어져 나가는 걸 오른팔로 밀어주는, 왼팔로 공을 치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도 한때 왼팔로 공을 쳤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저는 오른손잡이고 왼팔로는 공도 제대로 못 던져요. 목표물로 향해서 방향도 설정 못하고 멀리도 못 던져요. 오른손은 정확하게 멀리 던질 수 있는 능력이 왼팔보다 훨씬 더 좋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왼손잡이이지 않은 이상은. 그래서 공도 오른손으로 쳐요. 굳이 굳이 오른팔 왼팔을 따지면 오른손에 개입은 직접적인 힘을 쓰고 왼팔은 직접적인 힘을 안 쓰니까 결과적으로 뭐 얘기를 하면 오른팔로 공을 치는 거죠. 자, 왼팔은 올라가면 툭 떨어지는 힘, 저절로 떨어지는 힘, 저절로 떨어지는 힘, 그거를 몸으로 인도. 그래서 왼팔의 느낌은 아무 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팔로 밀어주라는데 찍어주면 밀 수가 없어요. 찍어주면 튕겨져 나오지. 미는 게 팔 오금에 공이 있으면 이 오금이 앞으로 공이 튕겨져 나갈 만큼 느낌을, 오른팔의 느낌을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올라갔다 한시 방향으로 공이 날아가죠. 던지는 게 아니죠. 튕겨주는 거죠. 근데 이렇게 튕겨주는데 손목이 중요해요. 손목이 요래 돼 있으면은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장풍을 쏘잖아요. 장풍. 장풍 쏠 때 손등이 요래 꺾여 있는 모양 그대로 레깅 각도 계속 유지. 계속 유지. 결국은 팔로우 이후에 펴지는 거예요. 임팩트까지 유지, 팔로우 때 펴지는 거. 그 느낌으로 한 50%만 쳐볼게요.
지금은 팔의 감각으로 치고 있어요. 볼까요? 네, 저 느낌 맞고요. 몸통을 쓰지 않고 우선 팔의 감각으로, 밀어주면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와요. 그냥 팔로만 쳐도 자기 갈 거리는 다 갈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팔로만 쳤고요. 150m. 팔로 밀어낸다는 느낌이, 밀어준다는 게 이래 해야 밀리잖아요. 이렇게 이런 건 찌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밀어준다. 밀어준다. 밀어주니까 오히려 나는 반대로 밀려난다. 내 상체는 밀려난다. 내 손은 밀어준다. 옆에서 보면 밀어준다. 내 몸은 밀려난다. 벽이 있다 생각하고 밀어준다. 밀어준다. 그래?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치면 설명이 조금 제가 말하다가 조금 즉흥적으로 하는 부분이 있어서 전달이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중요한 거는 왼팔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힘이 빠져 있으면, 힘이 들어가 있으면 채를 잡을 수 있죠. 힘이 빠지면 채가 처지죠. 힘이 빠진 상태가 보고 전에 얘기 한번 드렸죠. 그래서 왼팔에 힘이 빠져 있고 오른팔로 밀어주면 7번 아이언이고요. 175m, 발사각 17도, 드로우 스핀. 다시 한번 <coughs> 조금 낮춰 맞았고요. 그래서 왼팔은 또 하나의 샤프트다. 연결되어 있는 샤프트. 뒷땅 났는데 그냥 생각 없이 치니까 팔로 치고 있는 것 같아요. 팔로 쳤고요. 집중해서 정확하게 치면 왼팔에는 힘이 없고 오른팔로 던진다는 거하고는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던진다는 거는 이렇게 던지는 거잖아요. 던지면 팔이 말려서 들어오죠. 이래 던지면 내 팔은 이렇게 몸을 감게 되죠. 맞나? 던지면 내 몸을 감잖아요. 내 몸을 감는 게 아니고 내 몸과 내 팔은 서로 멀어져야 되거든요. 정면에서 보면 도는데 던지면은 이렇게 몸을 감는 모습이 나오고, 밀어준다는 느낌은 내 몸은 이 방향으로 힘을 쓰고 하체 리딩을 하고 bending이 걸린 상태에서 내 몸은 일로 가고 팔은 반대로. 그게 서로 이렇게 멀어지는 기분이죠. 밀어준다, 밀어준다. 그래서 오금, 팔 오금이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으로. 결국은 공을 덮어친다, 엎어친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덮어치는 거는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공을 이렇게 덮는 느낌이고요. 엎어친다는 느낌은 들어갈 때 하체 리딩이 잘 된 상태에서 이렇게 업어치기 하는 동작을 이 상태에서 업어치기 하는 동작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럼 팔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고 몸으로 잡아당기고 그 몸으로 잡아당긴 힘을 오른팔로 밀어주고, 오른팔로 밀질 않으면 계속 잡아당기고만 있겠죠. 이제 몸으로 잡아당기니까. 근데 잡아당기는 과정에서 밀어주면 잡아당기고 밀어주고 이어서 하면 힘은 이 헤드의 파워를 만들어내는 힘은 당기는 힘이에요. 팔로 당기는 게 아니고 몸으로 이렇게 당기는 힘이에요. 몸으로 이렇게 당기는 힘. 하체 리딩이 잘 돼야겠죠. 하체 리딩 된 상태에서 몸으로 이렇게 당기는 힘이에요. out-in에서 헤드가 out-in으로 움직이죠. 이 out-in에서 in-out으로 바꿔주는 게 당기는 힘을 강하게 쓰고 오른팔로 밀어주는 힘. 당기고 밀어주고, 밀어줄 때 손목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게 아니고 손목으로 밀어주면 다시 또 in으로 들어오잖아요. 얘를 계속 아웃으로 보내주는 거는 팔 오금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죠. 이렇게.
쳐볼게요. 팔로 쳤는데 집중해서 제가 good shot 한번 하고 마무리할게요. 스윙 생각하고 그립은 100점, 제 그립은 나비 그립이고요. 조금 닫혀 맞았는데 발사각 17도, 보기에 많이 높게 보이죠. 높게 보이는 거는 볼 스피드 때문에 높게 보이는 거예요. 발사각은 17도고요. 다시 잘 맞았고요. 발사각 18도, 볼 스피드 59, 왼팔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어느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 느낌을 정확하게 다시 다른 표현을 한번 해달라면 제가 다시 생각을 해서 다른 표현법이 있으면 다른 표현법을 해보겠습니다. 같은 동작이라도 표현하기 따라 틀리고 다른 표현이라도 결과적으로는 같은 결과를 나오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골프에서는. 그래서 도저히 나는 몸은 당기는데 오른팔은 밀어준다. 서로 반대의 힘을 쓰는 거죠. 왼팔은 몸 따라 그냥 깔려 나오는 거고, 그래서 왼팔은 직접적인 운동은 하나도 없고 다 수동적으로만 움직이고요. 왼팔은 수동적으로만. 그래서 왼팔의 느낌은 out-in으로 해서 당겨치는 느낌, 슬라이스 느낌이 나요. 오른팔로 인아웃으로 변신을 시켜주니까 정말 잘 맞을 때는 약간 깎인 느낌인데 결과가 들어 나올 때가 있어요. 한 번만 더 쳐볼까요? 그리고 이번에는 열려 맞았네. 이거는 제 생각인데 셋업부터가 좀 열려 있었던 것 같아요. 스퀘어를 못 만들고, 그립은 항상 100점, 샷은 100점이 안 나와도 그립은 항상 100점. 190m, 발사각 17도, 볼스피드 58, 스핀은 400. 궁금한 거 있으면 따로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